영차! 더 원활하게 jerk가 된다.
자, 이번 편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영상을 뽑기보다는 조대사는 또 조대사 나름의 또 역도를 가르치는 방식이 있고, 저는 또 제 나름대로 역도 가르치는 방식이 완전 100% 동일하지 않으니까 따로따로 이번에는 좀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췌이야가 간다에 조대사도 함께 왔습니다. 지금 전주에 있는 인피니티 트레이닝 센터 저희 조대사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갑니다. 정말 쉽지 않은 하루가 되겠군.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인피니티의 트레이닝 센터의 대표이자 저희 전라북도 역도연맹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박문성 사무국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장비가 많아가지고 준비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미안합니다. 상황 설명 같은 거를 하고 있는 와중에 저는 무릎 바닥 차고, 자,
성민아, 웃으면서 해, 웃으면서 웃으면서 해라, 웃으면서.
무릎 바닥 차고 장비 차고 이러느라 시간을 놓쳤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제 금요일 오후 훈련 때 이제 훈련이 끝나고 몸 운동 웨이트를 했는데 가슴 운동, 팔 운동을 이빠이 했더니 아주 알배겨가지고 죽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중심이 너무 앞에 있단 말이야. 너무 앞에 있으니까 자, 원래 하던 대로 해봐요. 자, 중심이 지금 여기 있단 말이야. 너무, 너무 앞에 있단 말이야. 앞에 있는 중심을 다시 일어나 볼래? 발가락 쪽 말고 발등 쪽에서 엉덩이를 먼저 접으면서 내려가. 다운스윙 하는 거야. 머리 들어, 턱 들어. 그렇지. 그대로. 가슴만 약간 살려주면서 그렇지. 네, 그렇지. 그렇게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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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다리 벌려주고 무릎 벌려주고. 오케이. 지금 느낌이 좀 다리에 좀 잘 실리나요? 아, 스트레치 한번 해봐요. 오케이. 가슴이 이렇게 너무 죽어버리면 안 돼. 가슴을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까도 안 돼. 뭔 말인지 알았죠? 네. 명치를 약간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약간 세운다는 느낌으로. 봐봐, 이런 분의 경우에서는 벌써 무릎을 차고 지나오는데 팔을 먼저 이렇게 당겨버렸다는 거야. 당겨버렸다는 건 뭐냐? 손 잡는 것도 지금 이렇게 잡고 있다고. 아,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손을 지금 이렇게 잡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자연스럽게 팔을 이렇게 당길 수밖에 없겠지. 반대로 잡아줘야 돼. 이렇게가 아니라 손을 이렇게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반대로 잡아줘야 팔을 당기고 싶어도 잘 못 당긴단 말이야. 다리 들어, 스트레치, 다리. 그렇지. 이렇게. 그러면 기구를 이렇게 가지고 오면은 어떻게 되겠어? 밀어내야 되니까 이렇게 앞으로 돌겠지. 롤이 생기면 마이너스 요인이에요. 다리 힘을 잘 못 쓰는 포지션에 있기 때문에 다리 몸통 힘쓰기가 되게 불편합니다. 그렇지. 무릎을 계속 좀 더 이렇게 구부리고 참아준 상태로 이렇게. 그렇지. 지금처럼. 동호인 선수들 중에 이 정도 동작만 나와도 굉장히 훌륭한 겁니다. 잘하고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렇지. 아까는 이런 식으로 나가서 받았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시선 들으니까 이렇게 받았단 말이야. 중심의 차이인 거야. 중심의 차이. 그렇지. 좋았어. 지금 잘했어. 나보다 10kg가량이 더 나가시는 동호인 분이 있는데 동작 이 정도 나오면 정말 잘 나오는 거예요. 무릎, 무릎. 보이죠? 무릎이 뒤로 이렇게 다 빠지는 거. 허벅지를 타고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아니 여기는 3명이 들어가는데 같은 분이 또 하고 계셔. 어제 나한테 31살이라고 거짓말을 치더라고. 근데 알고 보니까 24살이었어.
조성민 선수 커플데이입니다.
맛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왜 무릎이 빠지냐고. 무릎 빠지지 마. 무릎 빠지지 마. 그렇지. 오호호. 오, 생각보다 자세가 좋은데? 생각보다 자세가 좋아요. 팔에 힘 빼. 봐봐. 지금 왜 뒤로 들어? 들어 올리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힘을 이렇게 주기 시작해요. 힘을, 팔의 힘을. 몸에서 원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렇게 뒤로 돌아오지 마. 내가 앉아서 받으려고 하면 이 돌아가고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걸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빠따를 쳐야 되나? 그렇지. 됐어. 천천히. 천천히. 디테일한 티칭이 필요할 때는 선수의 몸을 터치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자, 시선 들어. 다리로 밀어, 다리로. 그렇지. 됐어. 이 정도 동작만 나와줘도 오케이라는 거지. 감사합니다. 네. 그렇지. 잡아, 잡아. 밑에서 팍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주세요. 그렇지. 좋았어. 생각보다 잘하시는데? 동호인 선수 자세가 여기 남자 3분 정도 자세 정도 나오면은 굉장히 훌륭하다. 뒤로 날아가면은 다시 가져오려면 앞으로 튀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앞뒤 움직임을 최소화를 해주는 동작을 해주는 게 좋다라는 거지. 더 위아래로, 더 위아래로 끄집어봐. 더 많이, 더 많이, 더 길게. 이렇게 제껴버려. 이렇게. 여기서 더 참아주고 이렇게 써야지. 자, 무릎이 빠지고 동작이 잘 안 나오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맞으면 됩니다. 엎드릴래요? <laughs> 그냥 스트레치. 그렇지. 시선을 돌려. 그렇지. 저절로 돌려. 그렇지. 거기서 발바닥으로 밀어.
그렇지. 상체 비율이 이렇게 조금 짧거나 혹은 상체 비율이 이분처럼 길거나 하는 분들이 조금 더 힘을 원활하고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하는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뭐 당연히 손가락 중에 엄지손가락의 힘이 제일 세잖아요. 축이 짧으니까 이렇게 상체가 기신 분이 상체를 이렇게 포개놓고 하면 봐봐, 축이 벌써 상체 축이 이렇게 긴데 얘를 이렇게 엎어놓고 하면 팔은 여기 매달려 있을 텐데 이렇게 힘쓰기가 되게 어려울 거 아니야. 힘을 쓰면은 이렇게 쏟아질 거 아니야. 긴 상체의 축을 약간 이렇게 숨겨주면 힘쓰기가 되게 원활할 것 같다라는 거지. 반대로 이분은 내가 봤을 때는 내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인데 이렇게 들고 한다기보다 이렇게 포개놓고 이렇게 힘을 쓰면 조금 더 원활한 동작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참고적인 설명이 들어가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일어나. 그렇지. 그대로 당겨주고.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굉장히 원활한 Snatch가 나올 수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개인적인 참고적인 생각입니다. 서전트 점프를 뛴다는 느낌으로 이 포지션에 이렇게 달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힘쓰기가 되게 원활하고 좋다. 그렇지. 자, 이 정도 동작이면 굉장히 원활하게 잘 나오는 겁니다. 체중이 150kg 가까이 나가시는데 이 정도 동작을 한다는 건 정말 쉬운 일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 달성서.
형님, 달성서실이야. 아, 미안. 그렇지. 내가 지금 약간 소리를 작게 말했는데 일부러 작게 말했어. 이런 거 별로 알려주고 싶지 않거든. 이따 설명할게요. 편하게 놓고 힘을 준 상태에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지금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 이 정도 동작이 나와주면 최고다 라는 거지. 자, 이름이 뭐예요?
김혜빈.
에? 누 뭐라고요?
김혜빈.
여기다 대고 크게 말해봐.
김혜빈이요.
인스타 아이디도 알려줘야지 그러면.
알겠.
<laughs> 감사합니다. 됐어! 췌이야가 간다에 조대사도 함께 간다. 감사합니다. 최.
저희 부모님한테 보고 글을 올려주셔서
우리 런던 올림픽 94kg급 그 은메달리스트 김민재 선수님이 마지막 은퇴식 때 태평양 마스터즈 대회 때 그때 인연이 돼가지고 만나가지고, 지금도 제 수행비서를 열심히 잘하고 있는 유림 씨 감사합니다. 끌어가지고
20?
자, 화이팅!
130kg. 자, 요 정도면 이제 선수들한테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 이제 커튼까지 열었죠.
오씨, 이거 좀 무겁네.
이거는 아침밥 먹어야 됩니다. 자세로 해, 자세로! 더 하게?
40 한번 하게.
40? 자, 이제 조성민 선수 마지막 무게입니다. 140kg. 자, 이건 아침밥까지 먹었어요. 그래도 못 들어요. 네, 굉장히 선수들한테도 많이 부담되는 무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큰 환호성 박수가 필요합니다.
같은데 그래도 보여줄게. 영차. 아, 영상 못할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떡하지?
저는 그냥 여기서 힘 다 쓰고 여기서
발까지 하셔도 돼. 그렇지. 그렇지. 이러고 가. 그렇지. 그래야 밑으로 떨어지지. 손 엉덩이 뒤로 빠지잖아. 클린할 때 펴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몸이 이렇게 가야지. 펴지도 않고 이렇게 하고.
잘 하는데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약간 춤을 춘다고 얘기를 하지. 이것만 하고 들어갔는데 팔꿈치가 올라오겠냐고. 그렇지. 감을 때는 빨리 감아야지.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 어떡해. 그렇지. 다시. 호흡해, 호흡해. 그렇지. 그렇지. 고개를 들어. 그렇지. 호흡, 호흡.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발 맞추고 호흡해. 발 맞추고 호흡해. 호흡. 그렇지. 자, 클린을 하는데 이렇게 손가락에 걸려있다. 그래서 jerk할 때 굉장히 부담스러워. 클린할 때부터 손바닥에 한 요 정도 선에 걸려있게 클린을 해서 일어나서 손바닥에서 힘을 써야 더 원활하게 jerk가 된다 라고 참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Snatch 140까지 하고 영상 하려니까 와, 너무 힘들어. 나 지금 배터리가 좀 다 돼가지고 너무 힘든 거야. Thrust. 살포시 이만큼을 손모가지로 감아야 돼. 여기가 여기서 천천히 쭉 끌어서 클린 딱 하고 한 번 더 끌어서 쭉 짰어. 배 힘줘. 나 진짜 때릴 거야. 힘줘, 힘줘, 힘줘. 하나, 둘, 힘줘. 진짜 때릴 거야. 진짜 때릴 거야. 힘줘. 하나, 힘줘. 윽 하고 힘주라고. 윽 힘줘. 힘. 배 여기, 여기 힘줘. 여기 하나, 둘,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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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그렇게 힘을 줘. 이걸 50만 원. 이건 진짜 못할 것 같은데. 궁금하거나 뭐 혹은 내가 이런 자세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는 건 언제든 저희 최이야 선수와 조대사 선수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이메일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여기 와서 다 배운 사람들 다 댓글 쓰고 다 좋아요 눌러야 돼. 감사합니다. 우리 형 아미노리젠 가져왔대. 지금 사은품으로. 나도 아미노리젠 돈 주고 사 먹는데 얼마나 좋은 줄 아십니까? 회복에 최고입니다. 최고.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 아. 마지막 이제 끝마침 영상을 내가 못 찍었네. 자, 이렇게 인피니티 이렇게 해서 지금 뭐냐, 최이야가 간다에 조대사도 함께 간다.
너 끝마침 영상 그거 찍어.
이번 편 이렇게 마무리해봤습니다. 자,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